네, 안녕하세요. 환농입니다. 네, 오늘의 종목은 예, LG유플러스. 예, 예전에 경기 방어주로 많이 이름을 날렸던 그런 종목이죠. 예, 시가총액은 사조 오천억, 피이알은 육 점 육 배 정도, 피비알은 영 점 오, 배당은 육 퍼센트 정도 이렇게 주고 있는 그런 회사고, 실적도 역시 예, 계속 증가되고 있죠. 예, 작게나마. 그래서 경기 방어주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바로 차트 넘어갈게요. 지금 월봉상의 위치가 이제 빠질 만큼 다 빠졌습니다. 여기서 더 빠지라고 해봐야 빠질 수도 없고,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배당도 받을 겸해서 들어가셔도 충분히 되는 종목이고, 이제 이십일선 올라탔습니다. 주봉에서도. 예, 일봉에서 어, 공략을 언제 할까요? 예, 지금부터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부터 들어가는 거고, 어, 손절 라인만 꼭 지키시면 돼요. 손절 라인은 음, 만 이백사십 원, 만 이백사십 원 손절 라인 잡고 지금부터 접근하셔도 됩니다. 자, LG유플러스 돈 많이 버세요. 화이팅!